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요즘 뭐 하루는 오를 것 같다는 생각 들다가 또 빠지면 빠질 것 같다는 생각 들다가 또 오늘도 뭐 미국 많이 안 좋지만 주말에 또 뭐 뭐라도 나오면 또 올라갈 수도 있고.
네. 음. 뭐라도 나올 게 또 예정이 돼 있죠.
그치.
네.
뭐가 나오는데?
아니, 하원 표결이 오늘 밤이잖아요.
아, 그, 그거는 뭐 다 알려질 거고. 아니, 이게 예를 들어서 파웰의 말만 갖고는 안 먹히니까 이제 뭐 일부 연준위원들이 뭐 직접적인 국채를 잡기 위한 조치들이 액션이 나온다면 좀 진전되겠죠.
그죠? 그쵸. 사실 근데 뭐 정책적으로 해가지고 장기금리 잡는 거는 쉽지가 않아가지고 단기라면은 어떻게 하겠는데.
그러니까 그게 많은 분들이 단기는 그쵸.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걸 갖다가 제가 하나 좀 요새 그래도 작년 십이월인가 이제 저희가 저 뭐 요번에 나온 책에서 별로 얘기할 때 어?
책 홍보하시는 건가요? <laughs> 책 홍보하시는 건가요?
아니야 이 자식아. <laughs> 자식아 어이없네. 야 그거 아유 그게 아니라 일 점 오를 넘어간다고 적어놨거든 거기서. 어, 근데 그때만 해도 다들 이걸 또 여러 군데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다 미쳐 제정신이냐는 식으로 막 그러는데 내가 이거 나중에 한번 비하인드 얘기 왜 그 얘기를 했었는지 이걸 뭐 어디 보다가 본 거거든.
어, 그쵸. 음.
올해 가장 어떤 뭔가 변화가 생긴다면 이게 채권쟁이들이 다 차트쟁이들이 많잖아요.
아,
뭐 이렇게 선긋기 놀이한 걸 봤어 내가.
음,
그랬더니 하여튼 일 점 사인가가 넘어가면 그냥 스트레이트로 위가 열리는 거더라고 그때부터.
음, 음.
근데 며칠 전에 그저께인가 제가 페이스북에서 일 점 사인가 한번 찍더라고. 그랬더니 종가에 보니까 다시 내려왔는데 그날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 생각하던 사람들이 작년 말서부터 있었던 거죠. 채권 시장이 요번에는 좀 그래서 뭔가 연준이 어떻게 할까 난 다 항상 궁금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 궁금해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어제 일 점 육까지도 왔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뭐 금리가 올라가는 건 시장금리 상승은 경기가 좋은 거니까 뭐 왜 저러냐들 하시는데 이게 금리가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는 게 문제인 거죠. 빠르게 올라가면 경기는 좋아지고 실적 좋아진다고 다 알고 있고 그건 더 이상 나와야지 입증되는 거고. 그래서 오늘 진짜 모르지 뭐 또 이러다가 또 뭐 또 사드리고 하면 내가 분명한 변동성은 엄청 올라올 것 같아.
어, 그쵸.
빅스가 엄청 올라올 것 같아. 내가.
아, 이게 유가가 좀 방향성에 따라서 장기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가 같이 움직일 것 같아요. 최근에 금리 올라온 거는 경기 개선 기대감도 있는데 인플레이션 올라온 게 좀 영향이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이게 임-, 그 금리가 이렇게 경기 기세 개선 기대로 이렇게 올랐으면은 금융주가 이렇게 깨지면 안 되죠.
근데 미국은 많이 올라서 금융주가.
뭐 그렇기는 한데 어저께랑 보면은 금리 오르면서 뭐 성장주랑 뭐 금융주, 소재 산업재 싹 빠졌으니까.
그쵸. 어제 금리가 올라가면서 지금 그쵸. 뭐더라? 그 미국의 금융주에서 되게 많이 오른 거 있었는데.
페이팔,
아니 그거 그냥 정통 금융주인데 투자은행
웰스파고, 제이피모건, 어,
제이피모건 엄청 올랐었는데 그것도 어제 두드려 맞아 버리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오늘 오늘 또 이제 여기에는 좀 엠에스시아이 그거 저번에 말하셨던 거 오늘이죠.
아, 네네네.
오늘 어때요? 오늘 물량 좀 나와요?
엠에스시아이요? 어, 오늘이 이십육 일인데요. 이거 방송 언제 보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찍고 있는 게 지금 아홉 시 안 된 시간이거든요. 오늘 엠에스시아이 정기 변경이 반영되는 날입니다. 정기 변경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월 달에 초에 이게 바뀌고 실제 변경은 오늘 종가에 이루어지는데요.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변경 종목이 없었습니다. 근데 다른 국가들에서는 변경 종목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조금 늘어나고요. 변경 종목이 없다 보니까 근데 다른 국가들이 조금 늘어나다 보니까 한국은 약간 줄어듭니다. 그래가지고 이 외국인이 팔아야 되는데 이게 비중이 얼마나 바뀌는지는 사실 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마-, 그 물량 나와야 되는 건 맞는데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빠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전에 이 중국 삼 대 통신사가 미국에서 상장 거래 중지되면서 나스닥 그 미국 뉴욕 증시에서 퇴출되면서 나갔, 한국 비중 늘어났던 게 한 영 점 영사 퍼센트였거든요. 그때 한국 들어왔었던 게 이천억이 좀 안 됐습니다. 외국인 들어왔던 게. 반대로 지금 좀 많이 언론사 보도 보니까 비중 줄어들면은 한 영 점 일 퍼센트 줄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까지 저는 빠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뭐 제가 데이터를 그 접근 권한이 없어가지고 정확하게 다 못 봤는데 어쨌든 영 점 일 퍼센트 빠진다고 하면은 그때 뭐 중국 삼 대 통신사 나갔을 때 대입하면은 사천억 정도 외국인이 팔아야 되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외국인들이 팔아야 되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음.
파는 시점은 이 오늘 세 시 이십 분에 동시호가 때부터 팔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요. 다음 주 일정 뭐가 중요한 게 있죠?
네, 다음 주 일정 같은 경우에는 네, 굵직굵직한 게 세 가지나 있습니다.
들어갑시다. 매주 하는 거니까 그렇죠.
한국, 미국, 중국 하나씩 정리했는데 아시는 것처럼 다음 주에는 부양책이 상원으로 넘어갑니다.
음. 그렇죠.
어, 정확하게는 오늘 밤에 하원에서 표결을 할 예정인데요. 하원은 넘어갈 겁니다. 상원이 넘어갈 거냐? 근데 다음 주에 상원에서는 한 번엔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이 하원에서 이렇게 부양책을 하면서 그 최저임금 인상까지 같이 포함을 시켜놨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상원에서는 일부 민주당에서 반대를 하고 있어요. 당연히 공화당은 다 반대하겠죠?
음.
민주당은 다 찬성해야지 넘어가는데 지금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민주당 입장 같은 경우에는 그거 다 고려해가지고 수정된 법안이 다시 하원으로 오면은 그거 표결시켜가지고 최종적으로 삼월 십사일까지 넘기겠다라는 게 최종 날짜에 대한 그 전망이니까, 제 생각에는 다음 주에 뭐 상원 표결 안 됐다라는 것 때문에 시장 충격 받으면은 그것 때문에 오래 가진 않을 겁니다. 바로 하원에서 수정안 재가결해가지고 상원으로 넘길 것 같다. 뭐 이게 시장 뭐 변동성 키운다면은 그거 이거 좀 오반데라고 생각할 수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 민주당의 타임라인은 삼월 십사일 완료로 보고 있고, 수정된 게 하원으로 돌아오는 것까지도 계획에 있는 상황이다. 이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말에 양회가 있습니다.
그쵸.
중국 최대 이벤트죠. 거기다가 올해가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 기념이라서 뭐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에다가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나오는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경제성장률 전망치도 나오고 할 텐데, 이게 뭐 작년, 재작년 미국 뭐 이렇게 첨단기술 발전 방향 이런 거 나왔는데 오히려 미국이랑 갈등이 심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강하게 뭔가 큰 계획을 좀 나오기는 애매하고, 그런데 또 이 백 주년 기념에다가 오 개년 계획이니까 뭔가 이렇게 장기 발전은 발표해야 되고 좀 애매한 상황이기는 해요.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최대 이벤트기는 하지만 막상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는 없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시장에 워낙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근데 양회도 중국의 최근 정책 스탠스 보면 그렇게 우호적일 것 같지 않네요, 양회는.
그쵸? 뭐 미국 뭐 바이든 대통령도 막
뭐 얘들 돈 많이 쓰겠어요. 지금 뭐 내가 보니까.
아니 뭐 어제 보도된 것도 뭐 이렇게 중국에서 어떻게 부양책에 얼마 쓰고 뭐 이런 거 보도 나왔는데, 진영이랑 얘기해 보니까 좀 이렇게 과장, 뭐 없는 얘기는 아닌데 과장된 것도 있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탠스가 그렇게 돈 많이 쓸 생각들이 아닌 것 같아.
돈 많이 쓰는 걸 또 미국에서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을 겁니다. 뭐 당연히 바이든 행정부가 생각만큼 중국 친화적이지도 않고, 뭐
아유, 그건 생각만큼이 아니라 중국 친화적이지 않은 것은 선거 당시부터 바이든 알려졌던 것 같아.
아니 뭐 트럼프 대통령에 비해서는 뭐 확실히 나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요.
뭐 그런 상황이고요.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추경안이 다음 주에 제출될 예정입니다.
이십 조.
하, 이게 추경안이 좋은 건데 사 차 재난지원금도 뭐 지급을 하고 뭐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세 가지인데, 뭐 피해 계층한테 지원을 하겠다, 고용 악화를 방지하겠다, 방역 분야에 돈을 쓰겠다, 세 가지기는 한데요. 문제는 이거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거냐라는 겁니다. 어, 당연히 국채를 발행을 해야 되는데 시장금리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여기다 국채까지 발행을 한다고? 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불안한 상황인 거죠.
금리가 올라가겠죠.
네, 금리를 올릴 만한 이슈라 가지고 이거는 추경은 보통은 좋은 이슈인데 이 상황이라서 시장에 좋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경기가 좋아져서 금리가 올라가는 거니까 문제 없다 그러는데 잘 분해해서 보시면 분명히 장기적으로는 경기가 좋아져서 금리가 움직이겠죠.
그렇죠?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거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 이제 그거가 다가 아니라는 게 문제지.
그렇죠? 이제 그거에 당연히 따라서 오는 부가적인 인플레이션 같은 게 문제인 거지.
다음 페이지에 그 그림을 넣으셨더라고요.
네.
인플레이션
어, 네, 두 가지인데 거의 둘 다 시장 금리와 상관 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에 있는 것보다 아래쪽에 있는 차트 먼저 볼, 말씀을 드리면은요.
볼까요? 예.
뭐 이 군드라흐가 얘기한 건데 채권 아니 그 구리 금 비율이랑 미
군드라가 어디에 계신 분이죠?
채권왕.
채권 아닌 건 아는데 나도 생각이 안 났어.
저, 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그 회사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아, 오케이.
네.
군드라우라고 되게 유명한 사람이다.
<laughs> 저 그냥 군드라흐 하면은 채권왕이지.
왕이다.
<laughs> 왕이지. <laughs> 네. 지금 나와 있는 거는 구리 금 비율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 대해서 구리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 수요를 반영하고요. 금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 수요를 반영하잖아요. 구리 금 비율이 경기에 대한 바로미터인데 지금 보면은 구리금 비율이랑 국채 십 년물 금리랑 스프레드가 좀 벌어, 아직도 벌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더 오를 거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뭐 이거 제가 기사 본 게 한 삼, 사일 전이었으니까 그대로 됐죠. 생각보다 금리 빨리 올라왔으니까요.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전히 구리 가격은 어제 조금 꺾이기는 했는데 여전히 뭐 상승 추세가 꺾이지는 않은 상황이고 오히려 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거가 지금 금이 자꾸 떨어지기 기분 나빠.
네.
음.
뭐 달러가 어제는 조금 올라가지고 영향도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구리금 가격이랑 십 년물 금리랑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둘 다 꺾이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사실 이 채권 시장이 아니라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뭐 사야 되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예.
위쪽에 있는 차트가 그런 겁니다. 영업 레버리지가 높은 종목들이 좋다라는 게 최근에 뭐 블룸버그에서랑 나오는 보도인데, 영업 레버리지가 높다라는 거는 뭐냐면은요, 이 비용에서 고정비의 비중이 변동비의 비중보다 더 크다는 거고요. 이 얘기는 이 가격이 올라가지고 매출이 늘어나면은 비용은 그만큼 안 오르기 때문에 이익률이 개선되는 종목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어떤 게 있는 거냐? 그렇다면은 가격이 올라간 거를 소비자한테 전가하는 기업들이 좋은데, 보통 에너지, 소재, 산업재 쪽에서 뭐 비료, 광산 이런 업체들이 좋죠. 뭐 전체 종목으로 보면은 뭐 블룸버그에서 뽑은 거 보니까 미국에서는 포드 같은 자동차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의외로 고정비 비율이 높아가지고 괜찮고, 의외기는 한데 미디어 기업 중에 디스커버리 채널이라고 있거든요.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도 이 레버리지가 고정비 비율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이 가격 올라가는 구간에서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하더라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고정비의 비율이 높지 않은 산업은 뭘까라고 하면은 저희 생각하는 보통 성장주들이에요. 당연히 거기 같은 경우에는 설비라든지 이런 고정비보다는 변동비 비중이 높으니까 그런 기업들에 비해서 최근에 좀 cyclical 쪽으로 뭐 주가 강세를 보인 것도 이런 거의 연장선상에서 생각해보면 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둘 다 재밌는 그림이고 특히 구리 금 비율은 어, 금에도 쓰지만 여러 가지 데이터를 많이 쓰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이거 뭐야?
네, 다음 페이지.
조비 에비에이션 뭐야 이거는? 요새 스펙 얘기가 이거 아니 뭐야?
네, 조비요? 다음 페이지 스펙.
어, 스펙 얘기가 예.
네, 전에 이 이항 얘기하면서 잠깐 말씀드렸었던 건데, 이 요새 개인용 그 비행체? 뭐 이런 거에 대한 산업이 좀 커지고 있는데, 상장돼 있는 게 이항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항이 주가가 좋았었던 거였거든요.
음.
뭐 지금은 뭐 이 기술력이 진짜 있느냐 없느냐 이런 논란 때문에 주가 상황은 좋지 않은데, 이런 상황에서 뭐 펜타곤이랑 같이 협약해가지고 뭐 기술도 뭐 하고 뭐 이런 그 업계에서 가장 좋은 기업으로 평가되고 있는 데가 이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회사거든요. 여기가 스펙 상장을 결정을 했습니다. 뭐 아직 상장된 건 아니고요. 엠앤에이를 통해서 상장 과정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관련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당연히 그 스펙 주가는 올랐는데 오히려 뭐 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주가는 약간 밀려있는 상황이고요. 딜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시장 같은 경우를 굉장히 크게 보고 있더라고요. 이게 조비 에비에이션 그 아이알 자료 들어가 보니까 인용돼 있어가지고 가져다가 쓴 건데, 어쨌든 화물용이나 승객용이나 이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다. 무인 드론을 좀 크게 해가지고 만드는 형태인데, 사실 여기 하는 거 보면은 거의 뭐 비행기에 가깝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택시 같은 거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뭐 당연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스펙 업체들도 좀 관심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스펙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 최근 조금 둔화되긴 했는데 여전히 이런 우회 상장이라든지 뭐 합병을 통한 상장 측면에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한국에서도 그 비행 택시들 운영할 수 있도록 지금 협의체가 작년 십이월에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뭐 여기 참여 업체들 나와 있는데, 현대차, 한화시스템, 대한항공, 에스텔레콤, 에스케이텔레콤, 두산 이렇게 있고, 뭐 한국항공우주랑 케이티 등 같은 경우에는 협약 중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올해랑 계획 보니까 이십이 년까지는 뭐 이렇게 뭐 샌드박스 이렇게 규제 같은 거 이렇게 해가서 다 정리해놓고, 이천이십삼 년, 사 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 비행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실제로 고 승객들이 이용할 수 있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뭐 먼다면 먼 얘긴데 해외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오 년 정도면은 떠다닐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불가능한 얘기는 아닙니다.
음. 제가 좀 이번 주에도 또 업데이트, 최근에 보면 이제 결국 기업 실적이 좋아지니까 주가 레벨이 정당화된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익 추정치 보면 물론 여러 가지 시즌상의 것도 있지만 꺾이는 게 뚜렷한 것 같은데?
네. 음. 꺾이죠. 네, 꺾이는 게 뚜렷하고요. 뭐가 많이 깎아먹느냐라고 하면은 의외로 에너지, 산업재, 헬스케어 이쪽이 추정치를 깎아먹고 있습니다.
여기가 문제인 것 같아요. 산업재를 그냥 올려둘 놨다가 숫자 안 나오는 것 같거든.
음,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소재 같은 경우에는 버티고 있는데 이제 산업재랑 에너지가 같이 떨어지고 있는 게 특징적이고요.
음.
뭐 의외로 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잘 버티고 있고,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실적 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하이닉스도 뭐 지금 뭐 어제 그제 숫자 엄청 좋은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아유, 헬스케어는 지금 추정치 빨리 떨어지고 있고, 어, 약간 걱정되는 거는 지금은 원래 과거 평년 기준으로 보면은 이익 추정치 하향 조정이 마무리되는 국면입니다.
헬스케어는 많이 망가지는 거.
보통 사 분기 실적 안 나오니까. 그리고 보통 삼월 중순 정도 되면 반등하기 시작하거든요. 올해 반등이 나올 거냐라고 보기에는 사 분기 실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애널리스트들이 추정치를 안 낮춰놨어요.
음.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게 반대로 갈까봐 아까 삼월 십사일 정도에 부양책 마무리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후에 모멘텀 공백이 될까봐 그거를 제일 걱정하는 시나리오고요. 이게 사월 초에 한국 재보궐선거 끝나면은 모멘텀이 더 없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까지 들어가지고 지금은 약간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요즘 제일 피곤한 게 이제 뭐 일희일비하는 시장이지만 우리가 보는 툴로 우리가 보는 거로 보면 이제 주가가 좀 비싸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 비싸더라도 결국 올해 굉장히 이익 전망치가 올라오고 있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앞으로 그 올라온 이익 전망치 이상으로 기업 이익이 더 나와준다면 별 걱정 안 하겠는데, 금리도 결국 코스트 요소가 있는 거고 원자재 가격도 올라왔고 수요는 그만큼 강하지 않으니 가격 전환 쉽지 않고.
음. 네.
그러니까 나 저한테 그래요. 누가 경기가 좋아지는데 왜 그러시냐. 좋아지는 거 이상으로 반영해 놨다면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언제냐면 이 실적이 좀 나오면 일 분기께 정말 서프라이즈하게 나와준다면 뭐
음. 네. 일 분기 서프라이즈면 정말 서프라이즈입니다.
그치.
추정치 안 낮춰놨는데 이것보다 덜 나온다?
근데 확률적으로 방금 전에 말했지만 가능성이 매우 낮잖아 지금.
그거는 그쵸. 그래서 저는 사실 삼월 중순까지는 부양책 이슈 때문에 그래도 좀 괜찮고 삼월 중순 이후에 모멘텀 걱정과 실적 모멘텀 하향 조정 뭐 이런 것들을 좀 걱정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 시점이 이 주 정도 빨리 와가지고 그렇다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거죠.
전혀 낮춰놓지 않았는데. 음, 지켜봅시다. 뭐 실적까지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추가적으로 뒤에 뭐 데이터를 작성하다가 좀 특이사항들이 있었나요?
어, 네, 특이사항 있었습니다. 십사 페이지에 있는 그림 삼십육 번 보시면은 위쪽에서 두 번째 줄인데 라틴 아메리카 쪽이 실적 추정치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 줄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건데 왜 그러겠습니까?
그러네요. 왜 그러는 거예요? 자원개발국가니까 원자재.
원자재 때문에 그렇죠. 뭐 라틴 아메리카요. 워낙 원자재, 광산, 에너지 이쪽 비중이 높은데 사실 이 팬데믹 이후에 이 추정치 같은 경우에는 북미보다 아시아 지역이 더 빨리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속도로만 보면은 올해 속도로만 보면은 남미 지역이 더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주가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다니까.
아, 요새 그렇지 않아도 막 이렇게 그 블룸 그 미국에 상장돼 있는 남미 지역 그 이티에프들 뭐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그만큼 관심을 받고 있는 건데 하, 언제까지 갈까요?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지금 구리 가격 보면은 참 손 안 나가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고민스럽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잘 모를 때는 좀 조심하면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외에 좀 더 없으면 마무리 짓까요 그러면?
네. 네, 뭐 일정 있으시다고.
아이 뭐 나 때문에 또 욕먹게 하려는 게 뭐야. 뭐 이거 충분히 아유 일정이야 뭐 계속 있으니까 또 나가봐야 되네.
<laughs> 아니 근데 할 말은 다 했습니다. <laughs> 네.
예, 마무리 짓도록 하시죠. 예, 함께 고민하시죠.
고민하시죠.